또 다른 유-, 유닛을 일단 냉변기 위주로 만들고 있어요. 자, 이번엔 뭘로 할까? 스틱? <laughs> 이거 좋다. <laughs> 자, 감자님 반갑습니다. 스틱에다가 뭘 또 넣을까? 어디 재밌는 거 없나? 마레트 좀 그런데. 밧줄? <laughs> 이거 밧줄, 밧줄 아니야. 어, 이거 너무 커. <clears throat> 뭐지 이건? 안 보여. 테스트. 아, no구나, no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clears throat> 밸런스가 안 맞아. 나무 방패요? <laughs> 이거 괜찮다. <laughs> 기술은 피하는 것만. 공격을 뭐 하나 넣을까? 킥? 킥 하나 넣고 이 정도만 <clears throat> 할까? 이건 뭐지? 블럭인가? 외형은 제우스?
오, 이거 괜찮다. 이 모자 어울리는구만. <laughs> 아, 동물 커스텀도 나올 예정이라고요? 이거 좀 언밸런스한데? 오, 이거 괜찮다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. 얘를 좀 강하, 강해, 강하게 만드는 거야. <laughs> 탄띠 눌까, 다시? 넥타이에 탄띠. 오케이. 바지는 오케이, 이거 좋다. 그래도 뭘 입혀야지. <laughs> 술타 하나 멜까? <laughs> 수류탄 하나. 체력을 만. 속도는 느리게.
때리는 건 빨리. 세 배, 네 배. 데미지 이 점 오? 이렇게. 테스트. 어떻게, 어떻게 될까? 자빠졌어. 일어나! 일어나라고. 싸우고 있나? 물어 뜯기고 있는데? 못 일어나는데? <laughs> 아우, 사이다님 반갑습니다. 못 일어나. <laughs> 다시 테스트. 이상한 애가 왔고. 오, 피한다. 오, 피하, 피했어. 피한다. 어디 갔어? 어, 나랑 막대기로 잘해봐. 오, 좋아. 나쁘지 않은데? 자, 세이브. 네 번째. 한번 봅시, 봅시다. 얼마나 센지. 슈퍼복서를 한번 붙여봐야지. 자, 싸워봐. 이길까? <laughs> 얻어 터치는데? 이겨봐. 오호. 막대기. 막대기 너한테 에너지를 많이 줬다고 어디까지 가? 에너지를 만 줬는데 만. 오, 쓰러졌나? 아, 다시 일어나네. 요, 어디 갔어? 사라졌어. 어디 갔니? 죽었어? 슈퍼폭스한테 안 되네? 슈퍼폭스한테 안 되는구만. <clears throat> 쇼군 이길까? 자, 해봐.
일어나. <laughs> 얘 기술이 없어서 그런가? 허약한데? 어, 블루가 이겼어. 발차기로. <laughs> 아프겠다. <laughs> 여기 맞았어. <laughs> 어우, 쇼군 거시기 맞았어. <laughs> 쇼군까지는 처치하는구만.